안녕하십니까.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의류팀을 맡고 있는 김캔디입니다. 지난번 영상 잘 보셨습니까? 네, 지난번에 보셨던 저희가 4가지 필수 아이템에 대해 설명드렸었던 영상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번에는 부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희 부츠는 가죽 부츠, 그리고 캐주얼 부츠, 그리고 좀 더 목이 있는 목이 긴 부츠. 첫 번째로 가죽 부츠는 무게감이 있고 그리고 튼튼하지만, 아유, 잠시만요. 첫 번째로 가죽 부츠는 무게감은 있습니다. 죄송해요. 첫 번째로 가죽 자켓은 무게감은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.
일단 가죽 부츠에서는 대부분 이제 무겁죠. 꽤 무거운 무게를 자랑하지만 그만큼 이제 내구성이 뛰어나고 헤어지지 않는다는 게 좀 장점일 수도 있겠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이런 끈이 있는 타입이 있고 이런 식으로, 그리고 이제 이런 지퍼 타입이 있습니다. 지퍼 타입 같은 경우가 이제 아무래도 신고 벗고 하는 게 제일 편하기 때문에 선호도가 제일 높거든요. 그래서 이게 아무 기능이 없다고는 하는데 이걸 좀 쪼아서 넓어진 발부를 약간 잡아주는 역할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왜 부츠를 또 신는다면 여기에 일단 코가 딱딱해요. 엄청 앞뒤로 엄청 딱딱하기 때문에 내구성도 좋고 바닥도 미끄러지지 않는 바닥, 허나 무겁다. 무거워도 괜찮다. 왜냐면 우리가 부츠를 신고 달려나갈 건 아니잖아요. 조깅을 한다거나 대부분 내려서 담배 피거나 화장실 가거나 안 그러면 밥을 먹으러 들어가거나 그거 말고 없거든요. 불편한 분들도 많았을 거예요. 여기에 지퍼가 안 달렸으면. 이런 식으로 지퍼도 다 달려 있습니다. 지퍼가 달리지 않는 신발을 신었을 때 불편함을 느꼈을 거예요. 이거는 없습니다. 허나 앞에 집 양지퍼가 있어서 꽤 편해서 제일 인기가 많아요. 두 번째로는 이제 캐주얼 부츠를 들 수가 있거든요. 이거는 거의 운동화 타입이고 캐주얼 부츠인데 아무래도 다 여기에 지퍼가 다 달려 있습니다. 지퍼가 달려 있고요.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워터프루프, 그러니까 방수가 되는 신발도 존재합니다. 장점은 가볍다는 거죠. 운동화처럼. 그 대신 이제 굽이 없기 때문에 키가 작은 분들이 신었을 때 좀 불편한 감을 좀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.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약간 특수하게 여기에 기어 시프트 치기 위해서, 기어를 치기 위해서 이런 고무를 덧대놨거나 오일에 미끄러지지 않는 바닥을 해놨거나, 가죽이죠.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좀 약간 랜드로버에서 보는 그런 신발들이 전부 다 캐주얼 신발이라 보시면 돼요. 저도 신었고요, 이게. 이건 일단 장점 굽이 높아요. 완전 높아. 그래서 좀 편했어요. 옆에 지퍼도 달려 있거든요. 이쪽에 지퍼가 이런 식으로. 신고 벗고도 편했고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롱이죠. 롱 부츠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이거는 이제 선호도를 많이 타더라고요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롱은 그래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, 제가 다리가 짧아서 그런가 좀 긴 거는 키가 작아 보여서 안 신어요. 그 대신 이제 다 지퍼는 다 달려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좀 특이한 거는, 잠시만요. 특이한 거는 이 신발 굽이 어마어마하게 높아요. 어마어마하게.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. 어색할 수 있어요. 그 대신 이게 눈으로 봐도 제일 튼튼하게 보여요. 예쁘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좀 선호도가 있고, 그리고 링스, 아마 이거 할리파파에서 아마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. 이거 50% 세일하는 거. 이것도 방수가 되고 가벼워요. 가볍고. 근데 약간 이것도 군용, 이제 군화처럼 생겼습니다. 신발 자체가. 방수되지만 군화처럼. 그리고 바닥은 비브람 소재로 되어 있고요. 가볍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자면, 일단은 기본 이런 부츠에 대해서는 굽갈이, 그러니까 굽갈이라 해야 되나? 키 높이가 가능해요. 저희가 직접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업체에 맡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사전 동의하에 맡겨서 키가 작은 분들도 부츠를 신으면서 키를 좀 높여서 발이 땅에 착지가 잘 되도록 저희가 좀 도와드리는 편입니다. 그래서 아마 참고하시고 부산이든 창원이든 가능해요. 근데 굽높이만 신발 들고 와서 그냥 굽높이만 해달라면 저희가 잘 안 해드리거든요. 왜? 업체에서 잘 안 받아요. 되도록이면 새 신발, 밑창이 좀 덜 닳은 새 신발에 대해서 저희가 좀 서비스로 허된 일을 맡기고, 그래서 이제 좀 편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도와는 드립니다. 이게 제품군은 많은데 제가 설명을 다 못 드리고요. 아마 매장에 가서 확실히 보시면은 좀 더 하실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매장 오셔서 일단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이제 나눠 드렸고요. 아, 이런 타입들이 있다. 그래서 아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어차피 뭐 세일이야 이제 내일 모레 또 끝나는 거니까 그냥 자막으로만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, 여자 부츠도 있어요. 여자 부츠. 솔직히 여자 부츠가 더 예뻐요. 발만 작았으면 여자 부츠 신었을 텐데, 희한한 게 지퍼가 바깥쪽에 대부분 많아요. 바깥쪽에. 우리는 안쪽에 있고요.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창원점 백영태 대리였고요. 다음번에는 여직원이 직접 설명할 거예요. 헬멧에 대해서. 헬멧에 대해서는 이제 여직원이 설명을 할 겁니다. 공부해서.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